안녕하세요, 아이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갤럭시북 플렉스 투 노트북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깔끔하게 하얀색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그냥 판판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갤럭시북 플렉스 투 엔티 구오공 큐디에이 엑스씨 칠삼비 이렇게 쓰여 있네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모델입니다. 비닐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서 이렇게 껴주고요. 다시 뒤집어서 상자를 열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상자를 열어 보았는데요. 안쪽에 파우치도 들어 있습니다. 여기를 잡고 이렇게 꺼내면 됩니다. 십오 인치라서 역시 무게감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안내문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거를 열어보면은 마우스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분리핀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간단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육십오 와트짜리 어댑터고요. 유에스비 타입 C에서 에이치디엠아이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유에스비 타입 C to 유에스비 타입 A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아답터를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유에스비 타입 C 단자고요. 그리고 이렇게 쓰여 있고요. 그리고 육십오 와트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우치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음, 안에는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게 청바지 그 재질이네요. 음.
이렇게 네, 생겼습니다. 이제 다 치우고 노트북 본체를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서 네, 이렇게 꺼내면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미드 블랙 색상이고요. 블랙처럼 보이나요? 옆에부터 살펴보면은 이어폰 단자가 있고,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C 단자, 여기는 마이크로 에스디 꼽을 수 있는 곳이고요. 전면에는 네, 이렇게 생겼고, 네, 이쪽에 유에스비 타입 C 단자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요. 여기에 S펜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이렇게 많이 보던 S펜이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면 블랙 색상으로 보이는데 카메라 화면에서는 좀 청색 계열로 보이네요. 여기에 키패드가 나와 있는 모델이고요. 엔비디아 지포스 엠엑스 사오공 그래픽 칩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지문인식이 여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키스킨을 씌워 놓으면은 이 부분이 뚫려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터치 스크린이 되고, 이게 이제 특징은 네, 요렇게 화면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완전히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원상태로 네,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잠깐 만졌는데도 이게 재질이 생각보다 유분이 많이 남네요. 모니터의 화면 반사는 이 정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게 모니터를 꺼놔서 그런가 반사가 더 심한 것 같아요. 키보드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지문 인식하는 데고요. 그래서 키보드는 Lattice 키보드라고 하더라고요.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전원 버튼은 옆에 있고요. 배터리가 없나 봐요. 충전을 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충전을 좀 했고요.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네, 이제 전원이 들어오네요. 처음에 마우스 설정하라는 화면이 나오네요. 그냥 스킵하고요. 네, 이어서 설정을 하겠습니다. 한국어 예 설정하고요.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입력기, 건너뛰기, 네트워크를 연결해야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네요. 다음. 계정이 있어야 넘어가네요. 계정을 만드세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지문 사용은 건너뛰겠습니다. 핀 설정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디바이스 동기화는 안하고 다른 옵션 보기, 그리고 새 장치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위치 허용은 그냥 아니요 하고 네, 수락합니다. 내 장치 찾기도 아니요 하고 수락합니다. 필수 요소만 하고 수락합니다. 수동 입력 타이핑 개선 예 하고 수락합니다. 진단 데이터를 사용한 맞춤 환경 사용 아니요 하고 수락합니다. 앱에서 광고 아이디를 사용하도록 설정합니다. 아니요 하고 수락합니다. 환경 사용자를 지정하세요. 내 목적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멀티 선택 가능하고요. 적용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무료 평가를 제공한다는데 거절하겠습니다. 게임 패스도 지금은 건너뛰기. 네, 이제 진짜 설정이 끝났고요. 네, 안녕하세요. 딱 보이네요. 거의 완료됐습니다. 윈도우 십일 화면이 이렇게 나왔고요. 제가 윈도우 십일을 처음 써봐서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화면 반사 때문에 저반사 보호 필름을 하나 샀는데요. 그거를 개봉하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오백칠십사가 나왔네요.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우치에 끼워 보겠습니다. 파우치에 끼워 보고 그리고 무게를 재봅니다. 천칠백구십구, 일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서 새로운 파우치를 구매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위는 닦았고 이제 뒤집어서 보면은 이렇게 손에 유분 자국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안경 닦기로 이렇게 막 닦아보면은 잘 닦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보호필름 붙일 때 클리너 있었는데 그걸로 이렇게 좀 닦아주고, 그리고 다시 안경 닦기로 닦아주니까 그래도 좀 지워지더라고요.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